여러분 안녕하세요. 3L입니다. 오랜만에 라이딩 토크 좀 해볼게요. <laughs> 아니, 이걸 원하시는 분이 있더라고, 댓글에. 난 깜짝 놀랐어. 이걸 원하시는 분이 있구나 하면서 말이지. 자, 이 라이딩 토크의 특징은, 자, 영성 주제를 아니면 뭐 다양한 주제를 얘기하는데 스크립트 없습니다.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마음껏 말하는 그런 컨텐츠예요. 요새 더워갖고 바이크를 안 탔어요. 덥고 습하잖아. 바이크는 에어컨이 없어. 가는 내내 힘들어. 가는 내내 힘들어. 그래가지고 안 탔는데, 워낙 이제 집돌이 하다 보니까 너무 처질 것 같아서 좀 끌고 나왔어요. 자, 끌고 나와가지고, 자, 오늘은 그냥 너무 멀리 가려니까 또 부담스러운 거예요. 날씨가 너무 덥고 이 장마 기간이다 보니까 언제 또 비가 올지 몰라. 비 오면 참 또 난감한 게 바이크거든. 이게 참 골치 아픈 취미예요. 그래서 뭐 근처 가까운 곳, 이제 동막해수욕장 강화도, 예, 가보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은 뭐냐, 영능력 있잖아요. 영능력. 영능력. 자, 그 영능력을 추구하는 사람들이, 그걸 원하거나, 아무튼 그 영능력 추구하는 사람들이 좀 어느 정도 하자가 있는 사람들이 많다. 자, 말을 좀 세게 할게. 왜 그 하자가 있는 사람이 많냐? 그 현실에서 초라하니까 회피하려고 하는 거야. 현실에서 초라하니까 뭔가 특별한 걸 구한다고. 그 다 에고작용, 에고작용. 영능력 그거 있잖아요. 주어지면 어떤 느낌이냐면, 만약에 내가 영능력이 딱 생겨서 수행하다가, 그러면 이거 이제 와, 큰일 났다 이래야 돼. 큰일 났다고 생각해야 된다. 왜냐면 그거 잘못 쓰면 업보가 장난 아니거든요. <laughs> 예, 그리고 그거를 하늘이 나한테 주는 이유는 이제 첫 번째로 시험하기 위해서, 두 번째로는 그거를 써가지고 사람들 이롭게 하라고 주는 거지, 니 돈벌이 하라고, 니 뭐 특별하게 되라고 절대 주는 게 아니란 말이야. 근데 그게 생겼다고 잘못 쓰면 진짜 영적 성장이 나락으로 가요. 나락으로. 그리고 제가 말했죠. 이 영적 능력 추구하는 사람들이 좀 하자가 있는 사람들이라고. 기본적으로 어떤 마인드냐면, 현실 도피적인 마인드가 기본적으로 깔려있고, 자기 인생에서 자기 삶에서 뭣도 아니니까 그런 거 생겨가지고 난 너네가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걸 가졌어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다고. <laughs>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진 않아요. 물론 저도 그런 것들을 추구했던 적이 있고 관심이 많았던 적이 있어. 그 람타 스쿨, 이제 람타 화이트북 이런 쪽이 아마 영능력 관련된 내용이 많을 텐데, 그런 것도 읽기도 했고 그랬어요. 근데 그게 언제까지냐? 고등학교 안 넘어갔습니다. 중학교 때 관심 가지기 시작해서 고등학교 때 끊었어요. 네. 고등학교 때 끊었어. 그때가 제가 제일 많이 명상이나 이런 것들 할 때인데, <laughs> 제가 그렇다고 뭐 아싸나 그런 건 아니었어요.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어. 친구들이랑 잘 놀고 PC방 많이 가고 이제 탁구도 치고 잘 놀고 그러는 이제 그런 친구였어요. 근데 이게 딱 언제 깨지자면 영능력에 대한 추구가 그 기독교식으로 성령 체험이라고 하죠. 기독교식으로. 뭐 이제 우리 영성 용어식으로 하면 이제 참나체험, 견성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게 하나님을 딱 만나면, 기독교식으로 좀 얘기할게요. 그런 추구가 싹 사라집니다. 싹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얼마나 그게 부질없는 짓인지 깨닫게 돼. 얼마나 부질없는 짓인지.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. 그 추구 자체가 그냥 사라져요. 욕망 자체가 그냥 없어져요. 네. 왜냐하면 난 내 삶이 더 소중하거든. 그런 거 해봤자 삶에 도움이 되는 게 없어. 너랑 삶을 분리시킨다고 세상을. 그런 거 추구해봐. 뭐라 무슨 소리 듣겠어. 4차원이란 소리만 듣지. 그리고 하나님 딱 만나잖아요. 그럼 필요가 없어요. 그런 게 아무 쓸모가 없다니까. 하등 쓸모가 없어요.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되다가 이제 지금은 어느 단계냐면 아까도 말했지만, 와 제발 이런 거 나한테 안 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제가 영감이 없는 편은 아니거든요. <clears throat> 제가 그 영감으로 받은 내용들 몇 개 이제 신나이 이름으로 포장해갖고 올린 것들이 있어요. 신나이처럼. 유심히 이제 텍스트를 안 보면 신나이 책 내용이니까 착각하실 거야. 저도 그런 영감을 잘 받는 편이긴 한데, 저는 이거 이상으로 바라는 게 없습니다. 주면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 마땅히 이래야 되고. 그리고 이제 음모론. 이제 영능력 얘기 나서 좀 얘기하는데, 그 털로렌스인가 뭔가 뭐 이상한 아줌마 하나 유튜브에서 많이 보이더라고요. 영국인 아줌마 같은 사람. 그리고 또 남자 아저씨 외국인 하나, 또 유튜브에서 많이 보이던데, 또 차원론을 얘기하더라고. 차원론. 아, 나 진짜 차원론 진짜 짜증나 죽겠다. 진짜 차원론. 그 차원론 있잖아요. 막 고차원적 인간이다. 높은 진동수로 진동해야 고차원적 인간이다. 이게 기변이 뭐냐면, 이 기변이 똑같아요. 똑같아. <clears throat> 무슨 기변이냐? 내가 현실에서 있잖아. 뭐 없어. 나만의 철학도 없고 삶에 대한 태도도 뭔가 정립된 게 없고. 그러니까 그런 걸로, 아, 나는 고진동의 사람이야. 나는 남들과 진동수가 다르기 때문에 세상 속에 속해 있지 않아. 이 지랄을 하고 있는 거 자기 위로하는 거야. 그게 또 자기 위로야. <laughs> 그것도 자기 위로예요. 그래서 그 뭐 5차원, 뭐 4차원, 그런 거 너무 빠지지 마세요. 그런 거 너무 빠지지 마세요. 물론 이제 명상이나 생각을 쓰는 힘, 명상이나 그리고 이제 기운 관련한 거 운영하는 것들 하면 좋아. 내가 게을러서 안 하는 거지. 하면 좋아요. 그 에너지 많이 나온다고. 특히 명상 같은 거는 이제 생각을, 의식의 힘을 똑바로 쓸 수 있으면 좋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거기서 뭐 이제 뭐 내가 뭐 5차원으로 가고 뭐 개벽이 오고 이딴 소리 하지 마세요. 진짜 이딴 소리 하지 마세요. 그 온다 한들 어쩔 건데, 뭘 할 수 있는데, 한 인간 존재가 뭘 할 수 있냐고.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. 만약에 설령 그것이 참이라고 해도 그걸 안다 해서 달라질 게 없어. 뭘 달라지는데, 너는 남들보다 더 숨겨진 비밀을 알고 있다 이러면서 자기 만족하는 거? 의미가 없어. 그건 그냥 자기 만족이야. 그냥 아무 의미가 없어요. 그냥 현생 충분히 살고 현생에서 자기 마음 갈고 닦고 그 욕망이나 에고적인 것에 잘 안 이끌리는 습관, 그것만 성취해도 충분해요. 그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. 뭐 외계인 알고 뭐 지구의 숨겨진 역사에 대해서 알고 이게 그렇게 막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럼 뭐가 중요하냐? 지금 당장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내 주변에 얼마나 사랑을 표현하는지, 얼마나 내 자신의 본성인 사랑을 드러내는지, 그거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. 당신이 예를 들어서 죽을 때 그런 생각할 것 같아요. 아, 죽을 때, 아, 내가 아직 숨겨진 지식을 더 많이 알지 못했어 이러면서 죽을 것 같아요. 아니면, 아, 아씨, 죽기 전에 내 집에 키우는 개 밥 주고 오는 걸 깜빡했네. 아, 산책이나 시킬걸. 이렇게 하고 죽을까요? 당연히 후자겠죠. <laughs> 아무 쓸모없는 숨겨진 지식이란 것들 너무 매몰되지 마세요. 재미로 추구하는 건 좋아도. 아시겠죠? 사실 이런 영상들 올리면 구독자 수가 떨어져. 제가 얼굴이 나오면 구독자가 <laughs> 떨어지는. 그런데도 올리는 이유가 뭐냐면 그냥 채널이 책 읽어주는 채널로 끝나고 싶지 않아서 중간중간에 끼워 넣는 거예요. 이 날씨에 이렇게 바이크를 타는 게 맞아? 맞아? 지금 눈에 땀이 찼네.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퍼져가지고 집돌이랑 그래서 나와봤고요. 이렇게 대본 없이 얘기하는 것도 재밌네요. 자연스럽고. 그러면 이제 그 동막 해수욕장 목적지 도착해가지고 드론도 한번 띄우고 주변 풍경도 좀 담아가지고 그렇게 보여드리고 끝을 낼게요. 그럼 언제나 여러분의 삶에 사랑과 빛이 가득하기 바라는 3L입니다. 뿅!
나는 어릴 적에 친구들이 내게 물었지. 너는 어디서 왔?
나 킵해둔 아이스크림 들고 갈게.
우리랑은 많이 다르지. 너는 영어도 못하지.
아이스크림 하나 드실래요? 1+1이라.
수학은 잘하겠지.
드시겠어요? 아까 저 하나 먹고 킵해둔 거예요.
너는 머리도 까맣지. 너의 집은 어디니? 나의 집은 엄마가 사주신 도시락에.